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기준 에테나의 시황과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보유자 관점에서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는 개별적인 타점 안내나 정밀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공개 영상에서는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등 세부 수치는 공유하지 않고 전체 흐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에테나는 구백육십팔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이죠. 최근 네 시간봉 기준 차트를 살펴보면 단기적으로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던 구월 초 고점을 기점으로 하락 흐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천이백 원 근처까지 상승했던 가격이 현재는 구백육십오 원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중간에 몇 차례 반등 시도도 있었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매도 우위로 정리됩니다. 거래량 또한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최근 들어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며 보합권 박스 흐름 속에서 방향성을 잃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한때 천백육십 원대까지 도달했던 상승 흐름은 현재 완전히 꺾인 상황이고 단기 지지선이 무너지면 추가 하락 우려도 존재합니다. 다만 이 구간은 기술적 지지 구간으로 분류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함부로 공포에 휘둘릴 필요는 없죠. 저점 매수 유입 가능성이 점차 커지는 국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건 추세 전환 신호인데요. 현 구간은 하락 추세의 하단 근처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거래량이 바닥권에 가까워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저점 이탈 시 추가 하락 리스크가 분명 존재하긴 하지만 동시에 눌림목 구간으로 해석된다면 향후 기술적 반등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보조 지표상 과매도 영역 진입 여부나 바닥 다지기 패턴이 확인된다면 중장기 매수 접근을 고려해 볼 수 있죠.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최근 에테나 생태계 내에서 신규 파트너십과 글로벌 거래소 확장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특히 아시아권 중심의 디파이 프로젝트들과 연계된 서비스 확장 이슈가 잠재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슈 자체의 시장 영향력은 제한적이지만 하락장 속에서도 특정 생태계 확장 소식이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최근 다른 알트코인들이 프로젝트 내부 이슈나 운영 리스크로 가격 급락을 겪고 있는 가운데 에테나는 비교적 조용하게 기반을 다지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한편 글로벌 거래소 상장 루머나 디앱 서비스 출시 일정 관련 루머도 간간히 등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공식 발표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루머들은 단기 수급엔 자극을 줄 수 있지만 실질적인 영향력은 공식 발표가 나와야만 가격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루머보다는 차트 기반의 흐름 분석과 실제 뉴스에 기반한 판단이 중요하죠. 종합해보면 현재 에테나는 기술적 관점에서 바닥권 근처에서 지지선 테스트 중이며 거래량 축소로 인해 방향성 모색 단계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국면이며 지지선 이탈 여부에 따라 흐름이 달라질 수 있죠. 따라서 보유자라면 현 구간에서의 성급한 판단보다는 시장 반응을 관찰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추세 전환 신호나 반등 초기 패턴이 잡힐 경우 저점 매수 타이밍이 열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에테나는 과거에도 반등이 강하게 나왔던 전례가 있으나 확신 없는 매수 진입은 오히려 손실을 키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단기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경우엔 철저한 손절 기준과 대응 전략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은 단순 홍보 목적이 아닌 진지하게 시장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창구입니다. 개별적인 타점 문의나 깊이 있는 전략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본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타점을 제시하지 않는 만큼 전략은 개별 대응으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정리하자면 에테나는 현재 기술적 바닥 구간 테스트 중이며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반등 가능성도 함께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다만 아직 확실한 추세 전환 신호는 없기 때문에 섣부른 매수보다는 관찰이 우선이며 보유자 입장에선 손절가만 명확히 잡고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권에서의 눌림목 흐름이 이어질 경우 향후 재평가받을 여지가 충분하다는 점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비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